자, 이거는 망고 쓸데없는 패가 들어왔는데 둘 다 낮아가지고 이거는 땡이 나와도 문제고 안 나와도 문제고 문제야.
하프. 콜, 콜. 빙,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봤죠?
재경기 갑시다.
이땡, 사고.
이땡 가져갔어.
주인 어슬프게
이 양반 연달아 두 판 못 지야 지금.
졌어요, 졌어.
주인 어슬프게 잘 가르쳐 주세요.
와, 8땡이 왔네. 조용하게 조용하게 하프 한번 눌러볼게요.
나이스! 하프. 하프.
자, 조용하게.
이 정도는 봤죠?
자, 고도리가 다 왔.
아, 더 질러봐요.
다이.
하프.
못 따라올 것 같은데.
다이. <laughs> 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
파이팅! 파이팅! 자, 왕통이 왔죠.
다이.
다이 치겠습니다. 저 양반은 장어를 들고 시작해서 하프를 눌렀고 또 하프를 누른 거 봤을 때 장땡이 떴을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이 정도는 봤죠? 콜.
다이,
조금 있어요.
장이야, 장땡.
장땡 알리 4패.
알리. 역시 땡은 잡아야 하는구만.
바베공사에 축하한다. 축하한다. 아, 서현님 최준님 소개받고 오셨구나.
오호. 하프.
그래, 소개받고 오셨구나.
다이,
나는 따라가 볼게.
콜.
왜냐면 나도 장땡이 안 오리란 법이 없거든요.
콜.
꽃들은 여기 다 모이셨네요.
나도
빙.
콜.
이 정도는 봤죠?
자, 그러면 난 가보로 먹을 테니까 너희는 끝으로 와줬으면 좋겠다.
다 덤벼!
가보.
38 광땡!
졌어요, 졌어.
실수했네. 아, 땡값을 2억이나 줬어요. 나는 뭐 하나 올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었어.
좋아, 좋아.
하프.
이 양반 7 땡잡이가 7 같이 들었는데 하프를 눌러 장삐인데.
콜, 콜. 다이.
자, 레이스 감는 거 한번 봅시다.
일단 죽어. 이 정도는 봤죠?
구땡이 가능성이 있어요. 전 죽고 이 양반 2땡 9땡 예상해 볼게요.
죽어.
누가 누가 먹나요? 구땡이 먹지에.
졌어요, 졌어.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어.
하프. 이 정도는 봤죠?
다이, 콜,
하프. 죽어. 이 정도는 봤죠? 책. 하프.
콜,
죽어. 멍탕구리 사고.
몽구사라면 내가 가야지. 내가 빠질 수가 있나? <clears throat>
이야, 이거 스릴 있네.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다이.
하프. 이 정도는 봤죠?
나?
가보. 다섯 끝. 슬슬 감이 오는데.
그래요. 이렇게 또 5억을 쓰는군요. 배짱 승부 가는 거야. 달리는 거야.
하프.
가보자.
하프.
누가 누가 죽나 한번 가보자.
하프, 하프.
하프.
콜.
판돈 엄청 커졌네.
바꿔.
다이, 콜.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기본만. 콜.
이 정도는 봤죠?
콜.
제발 제발 제발.
여덟 끝.
아, 아, 아,
일곱 끝.
여덟 끝.
사구.
아이고, 아이고 다행이다. 아이고 다행이다. 아이고 다행이다.
이야, 이거 스릴 있네.
제발. 그래, 이 정도면 돼도 된다. 만족.
다이.
하프.
아, 오케이. 내가 태워줄게.
원래 배는 게 없는
콜.
콜.
놈이야.
자, 뭔?
오땡. 가보.
가보. 아, 졌어요, 졌어.
아, 안 돼. 내 돈, 내 돈, 내 돈, 나.
오호.
하프유.
콜. 콜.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거 걸베가 돼버렸는데.
다이. 콜.
이 정도는 봤죠? 오케이! 이 정도는 돼야지.
다이.
슬슬 워밍업. 자, 죽을 사람은 죽고.
받아라.
다이.
아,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다이. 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
아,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다이. 착한 배팅.
이 정도는 봤죠? 이 정도는 봤죠?
콜이지. 1 들었는데.
착한
일곱 것은 좀
다이.
배팅.
적은데. 일단 받아보이시다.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일곱 끝.
니랑 내랑은 재경기 해야지. 니캉 내캉은 한 판 더 해야지.
졌다고 울지 말길.
땡.
<laughs> 딱딱 좀
콜.
전략이 곧 실력이죠.
붙으면 좋잖아.
니무라, 니무라.
끝발이네, 한 끝발.
축하한다. 땡파시 한번 터져줄란가?
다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이.
달려요, 달려.
콜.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받아요.
어이없는 패로 한번 또 오픈해줘야지.
다이.
그래야 야들이 내가 센 패를 잡았을 때도
빙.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나가주겠지. 그렇게 하기에는 그런디 좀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콜.
그런디. 와, 또 10억이네.
장땡.
18광땡!
오, 광땡 장땡 녀석.
인생은 한 방에 오는 기라!
야, 시계 못 붙네.
달려요, 달려.
하프.
다이.
이 정도는 봤죠?
다이. 받아요. 달려요, 달려.
오케이! 이 정도는 돼야지.
콜.
이 정도는 봤죠?
구땡.
아, 구땡이네.
여섯 끝.
사땡!
아,
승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오랜만에 땡 돌아가 갔는데 구땡이 뭐고.
달려요, 달려.
하프유.
이 정도는
궁금하면 콜 해야지.
달려요, 달려.
봤죠?
받아요.
하프.
다이.
아, 받아보자.
콜.
콜, 콜,
망했다, 망했어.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자신 없음 죽든가.
죽어.
콜, 다이.
여섯 끝.
여섯 번, 일곱 번.
일곱 끝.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이야, 일곱 번으로 23억. 이래 모아야 되거든요, 이래. 오케이.
하프.
달려요, 달려. 콜.
골.
이 정도는 봤죠?
궁금하면 콜 해야지.
오케이, 난 높아, 예.
일단 살펴만 볼까나.
받아요. 다이.
쿼터.
이 정도는
궁금하면 콜 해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봤죠? 굿빙!
장사.
땡잡이.
잘 먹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굿빙으로 모으니까 기분이 좋네. 이봐라. 3광 한 번, 8광
죽었어.
빙.
한 번.
다이. 하프.
3번 한 번, 8광 한 번.
골.
콜. 역시 딱 붙더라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다이.
하프.
콜.
오케이.
광땡대예.
18광땡.
고맙습니다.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
땡값으로 1억 거다. 아이고, 이래 힘들어가 되겠는겨.
하프.
하프. 받아요.
다이.
콜.
이 정도는 봤죠? 책. 딱딱 좀
달려요,
내 끝.
붙으면 좋잖아.
달려.
판이 커야 재밌는기라.
다이랄게, 다이란게.
받아요. 독사.
독사.
무적 38광대!
38광땡 같다.
졌어요, 졌어.
이야. 배짱승부 드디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배짜이가 왔습니다.
다이.
하프.
달려요, 달려.
죽을 사람 죽고, 달릴 사람 달리고. 자, 2억.
이 정도는 봤죠?
더 달리지 말고, 팩 갑시다.
받아요. 콜.
오케이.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빙. 자, 올인 들어왔어요.
승부다. 올인.
자, 팩 가봅시다.
자신 없음
팩 떠먹어보이시다.
이 정도는
죽든가.
장빙, 구사.
봤죠?
장빙이네. 아, 구사 좋다.
여덟 끝.
구사 좋다. 좋구나, 좋아. 들어왔나?
이야, 이거 스릴 있네.
그래.
두 끝.
딱딱 좀 붙으면
네 끝.
구사.
좋잖아.
아, 그래. 와, 와, 제구사, 제구사, 제구사.
이야, 이거 스릴 있네.
제발, 제발, 제발 내가 먹자.
세 끝, 일곱 끝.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사고.
<laughs> 몇 번째 구사냐.
이야, 이거 스릴 있네.
제발, 제발.
일곱 끝.
오케이.
대륙.
내가 먹는다, 이거.
장빙, 장빙.
아씨. 나는 갔네.
큰 판에서 한바탕 놀아볼까요?
와, 구사 몇 번째 경기였는데.
알리, 세류.
와, 진짜 큰 판이었는데.
달려요, 달려.
죽었어.
이 정도는 봤죠?
하프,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봤죠?
달려요, 달려.
아, 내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이 정도는 봤죠?
찡기야 얼마나 해야 되나 이거.
다이. <laughs> 딱딱 좀 붙으면
밥.
원래 배는 게 없는
좋잖아.
빙.
놈이야. 일곱 끝.
다 쓸어 담겠습니다.
괜히 앉아가 3억 까먹네야. 어이구 참말로.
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헐.
하프.
달려요, 달려. 받아요.
죽었어.
하프.
받아요. 콜.
제발. 야, 장비 이거 조금 위험하긴 한데 두드려 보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뭐. 까짓 거.
콜.
장빙.
가보.
그래, 감사합니다.
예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
이렇게 두 배 뛰게 하는 거지. 그래, 이렇게 살아나는 거지. 그래, 이렇게 하면 가는 거지.
달려요, 달려. 받아요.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콜.
다이. 콜, 콜. 다이.
가보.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이 정도는 해야지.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하프 가보면 이 정도는 안 달리지.
다이.
받아요.
판돈이 다르거든요.
구사.
일삼 광땡이요.
오, 역시 잘 죽었어, 잘 죽었어. 판돈이 달라지더라고. 판돈이가 갑자기 훅훅 뛰더라고. 얘. 잘 죽었지 뭐. 자, 마지막 배짱 승부가 될 것 같은데.
죽었어.
자,
하프.
달려요, 달려.
하프
달려요, 달려.
콜.
이 정도는 봤죠?
자, 가자.
받아요.
7억입니다.
받아요.
9억입니다. 자, 가보 정도는 괜찮지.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쿼터.
쿼터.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승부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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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인 받지, 받지.
이 정도는 봤죠?
올인 받아주지.
가보.
장사.
에이씨.
헤헤, 또 이겼네.
야! <laughs> 야, 임마! <laughs> 그러면 안 돼!
달려요, 달려.
죽었어.
이 정도는 봤죠?
밥. 다이.
이 정도는 봤죠?
밥.
내 이번에 38 광땡으로 모으면 바로 이벤트 간다.
이 정도는 봤죠?
이 무슨 끝인데 이거 어쩜 좋노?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책.
빙.
올인.
다이.
받아요. 구빙.
여섯 끝.
헤헤, 또 이겼네.
이 양반은 뭐 돌아가 돈만 던져놓고 가뿌노. <laughs> 아이고 내 돈, 아이고 내 돈.